목포시는 지난달 유통 과정에서 상온에 노출된 것으로 의심되어 중단됐던 무료 인플루엔자 접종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. 상온에 노출된 것으로 의심된 만 13세에서 18세용 백신은 질병관리청과 식약청 검사 결과 안정성과 품질에 이상은 없지만 백신 효력에 영향을 줄 우려가 있어 지난 7일 전량 수거 후 재공급된 백신으로 접종될 예정입니다. 시는 무료 접종 대상자가 한꺼번에 몰릴 가능성을 고려해 만 13세에서 만 18세 청소년은 의료기관 37개소, 만 62세 이상 어르신은 의료기관 88개소에서 접종할 계획입니다. 접종 의료기관 현황은 시 홈페이지 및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, 무료 예방접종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목포시 보건소 예방접종실로 하면 됩니다. 시 관계자는 의료기관과 보건소에서 어느 때보다 철저하게 백신을 관리하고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독감 유행 시기 전에 신속하고 안전하게 시민들에게 접종을 실시하는 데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.